일월 십일일 묵상. 상황에 대한 노래. 오 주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며 나의 묵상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소서. 시편 오 편 일 절. 노래는 대개 작곡가의 생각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주변 환경에서 탄생합니다. 작곡가는 그러한 환경에 매료되어 자신의 처지를 묘사하는 멜로디와 가사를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이는 과거의 블루스와 재즈, 그리고 옛 연가와 모든 시대의 낭만적인 사랑 노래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가스펠과 성가 역시 마찬가지로 그 역사적 배경이 메시지를 설명해 줍니다. 시편 오 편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시편을 읽어보면 갈등과 억압의 분위기 속에서 탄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낙담하고 좌절한 상태였습니다. 그가 어떤 압박을 받았든 간에 그 압박감 때문에 그는 단조로 된 이 고대의 찬송가를 작곡하였습니다. 낙담이라는 주제보다 더 시의적절한 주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인생의 배경음악이 온통 우울한 블루스뿐인 것 같다고 합니다. 이루지 못한 목표나 실패한 연애는 끊임없이 그들을 짓누르는 낙담으로 이어집니다. 어떤 이들은 희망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절망으로 가득 찬 결혼 생활의 어둠 속에서 억지로 행복한 노래를 흥얼거립니다. 건강 악화, 특히 통증이 가시지 않을 때 사람을 더욱 낙담시키고 의욕을 꺾습니다. 그리고 용감하게 새로운 도전을 했지만 자칭 비평가들의 비난에 시달리는 사람의 심정에 공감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연이은 비판으로 인한 다윗의 낙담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다윗이 겨우 일어서려던 찰나 또 다른 날카로운 비판에 다시 무릎을 꿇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러한 배경에서 시편 오 편이 탄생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많은 낙심한 사람들이 이 시편에 공감해왔습니다. 시편 오 편의 첫 구절 바로 위에 있는 서문은 이 시편의 역사적 배경을 잘 보여줍니다. 킹 제임스 성경 일 절 바로 위를 보면 다윗이 이 노래를 느힐롯으로 연주하라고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느힐롯은 오늘날의 플루트와 유사한 고대 목관악기입니다. 많은 애가 시편에 느힐롯이 등장하기 때문에 저는 슬픈 소리를 내는 두 겹의 리드를 사용하는 악기인 오보에를 떠올립니다. 오보에의 애절한 음색은 많은 작곡가들이 슬프거나 사색적인 곡에 이 악기를 사용하도록 이끌었습니다. 흥미롭게도 다윗은 과거에 네힐롯을 연주한 것이 아니라 하프와 비슷한 현악기를 연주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참조. 다윗은 이 슬픈 낙담의 노래를 작곡했는데 그 노래가 탄생하게 된 낙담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악기를 염두에 두고 쓴 것입니다.